할렐루야! 오늘은 10월 24일 금요일 행복한 아침 묵상 시간입니다. 오늘 은혜 나누실 말씀은 스가랴서 9장 9절부터 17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때로는 누리고 있던 것들이 가지고 있을 때는 알지 못하다가 그러한 것들을 잃어버리고 나서야 비로소 그것이 얼마나 소중하고 귀한 것인지 깨닫게 될 때가 많이 있습니다. 또 우리가 가지고 있는 그런 건강이나 아니면 또 물질을 잃어버리기도 하고 또 믿었던 사람들에게 대한 배신으로 인한 상처 등이 생길 수 있습니다. 또는 하나님을 향한 그 마음과 신앙을 잃어버리기도 합니다. 지독한 상실감에 한번 빠져보고 나면 우리는 또 낙심하게 되고 좌절하여서 때로는 일어설 수 없을 정도로 넘어지게도 됩니다. 그러나 그 상실의 아픔을 딛고 새롭게 일어설 수 있다면 이전보다 더욱 큰 유익을 얻게 될 것입니다. 회복은 그런 것입니다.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에게는 진정한 회복이 너무도 필요하고 절실한 시대입니다. 아픈 이들에게는 건강의 회복이 필요하고 막혔던 사람과의 그 관계의 회복이 필요하고 그리고 하나님을 향한 그 열망과 하나님을 향한 사랑의 회복이 어느 때보다도 더욱 절실하게 필요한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진정한 회복의 의미는 무엇일까요? 진정한 회복은 또한 어디에서 나오는 것일까요? 오늘 본문에서는 우리에게 빛나는 회복의 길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회복은 오직 겸손한 왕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루어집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에 새로운 왕을 세우시겠다고 오늘 말씀하셨습니다. 본문 9절에 보시면 시온에 딸아 크게 기뻐할지어다. 예루살렘에 딸아 즐거이 부를지어다. 보라, 네 왕이 네게 임하시리니 그는 공의로우시며 구원을 베푸시며 겸손하여서 나귀를 타시나니 나귀의 작은 것 곧 나귀 새끼니라. 하나님께서 세우시는 왕은 세상의 왕들과는 좀 다르십니다. 그는 힘으로 세워지는 세상의 왕들과는 달리 나귀를 타고 오십니다. 우리에게. 또 본문 10절에서 보면 그는 바다에서 바다까지 통치하며 유브라데 강에서 양 끝까지 온 세상에 화평을 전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스가랴가 예언한 지 약 500여 년 후에 예수님이 나귀를 타시고 예루살렘에 입성하셨습니다. 이 사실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하신 유일한 구원입니다.
그분만이 우리의 상처와 아픔을 진심으로 회복시키실 수가 있으십니다. 회복은 힘과 그 어떤 권세와 능력으로 이루어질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회복은 겸손한 사랑에서부터 시작되어집니다. 우리의 삶에 예수님이 오실 때 그분의 겸손함으로 우리의 상처를 보듬어 주시고 만져주시고 우리의 무너진 마음들을 다시 수축하여 일으켜 세워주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약속하신 언약의 피로 반드시 구원을 베푸시는 분입니다. 오늘 본문 11절에 보시면 또 너로 말할진대 네 언약의 피로 말미암아 내가 네 갇힌 자들을 물없는 구덩이에서 놓았나니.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에서 피 흘림심으로 인하여서 우리의 모든 죄악과 우리의 사망과 절망의 구덩이에서 건져주시는 그러한 분이십니다. 물이 없는 구덩이라는 표현을 썼는데 생명이 없는 상태, 아무런 희망도 없는 그러한 상태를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약속을 잊지 않으시고 반드시 우리를 건져주시는 분이십니다. 진정한 회복은 지금 순간만 보고 한순간 개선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죽음에서부터 생명으로 옮겨지는 그 근원적인 구원의 역사를 말해주고 있습니다. 16절에 보십니다. 이날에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들을 자기 백성의 양떼같이 구원하시리니 그들이 왕관의 보석같이 여호와의 땅에 빛나리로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양떼처럼 그렇게 돌보시는 분이십니다. 그리고 그들을 하나님의 땅에서 잘 정착시키셔서 그 삶을 왕관의 보석같이 빛나게 하시는 그러한 분이십니다. 어떤 상처를 치유하고 지금의 상황을 변화시키고 또 아픈 과거를 되돌리고 이러한 것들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더 아름답게 하나님의 땅에서 보석처럼 빛나는 삶이 되도록 미래를 향한 그러한 소망을 품는 것이 하나님의 전인적인 계획이십니다. 말씀을 정리해 봅니다. 진정한 회복은 예수님께로부터 옵니다. 그분은 겸손한 모습으로 우리에게 오셔서 언약의 피로 우리를 구원하시고 보석처럼 빛이 나는 승리의 삶으로 우리를 인도하여 주실 것입니다. 지금 혹시 여러분 물 없는 구덩이 속에 갇혀 있습니까? 그러나 어떤 순간에도 낭망하거나 좌절하지 마시고 희망을 잃지 마십시오. 우리를 건지시고 다시 살리시는 그 하나님의 언약, 그 언약의 피를 꼭 붙잡고 미래를 향한 그 소망을 품으며 그렇게 보석같이 빛나는 삶을 누리시기를, 그러한 우리 누리다 성도님들 되시기를 다시 한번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예수님께서는 나귀를 타고 가장 겸손한 모습으로 저희에게 다가오셨습니다. 하나님, 그러한 예수님의 겸손한 사랑을 저희가 본받아 이 세상 사람들에게 하나님 가장 우리 낮은 자의 모습으로 많은 이들을 섬기며 또한 어떠한 소망이 없는 무너진 상태일지라도 다시금 희망을 품으며 주님의 언약을 붙들며 그렇게 나아가는 은혜가 오늘 저희 모두에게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렸습니다. 아멘.